저는 무용을 전공하면서 현재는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좀 굉장히 많았죠. <laughs> 왜냐면 사실 사람들이 무용한다 이러면 몸도 엄청 바르고 올곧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진짜 그렇지 않거든요. 오히려 한쪽으로 많이 치우치기도 하고 저도 그런 편이었고, 그래서 목, 어깨, 허리, 골반, 심지어 발까지도 많이 아팠으니까. 근데 여기를 다니면서 조금 많이 저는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고개 천천히 한번 숙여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거의 위에 있는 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목이 이렇게 살짝 꺾여 있죠. 그래서 여기도 넣어서 정렬을 같이 맞춰줄 거고, 조금 내려다가 여기 또 크게 하나 툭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어깨 높이도 조금 달라져 있어서 여기도 조금 큰 뼈 하나 좀 정렬을 맞출 거예요. 힘 빼시고 저한테 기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쪽으로 둘, 셋. 자, 다시 등을 조금 더 펴고 저한테 기대볼게요. 다시.
이거는 100% 약간 시너지 효과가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운동을 할 때도 물론 필라테스가 재활의 목적이 있긴 하지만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운동을 하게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몸에 조금 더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전문의 선생님들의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서 운동을 진행하면 훨씬 더 빨리 좋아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치료 전과 후의 엑스레이를 보시면 양측 머리뼈의 봉합선을 중심으로 수직선으로 연결했을 때 양쪽 비중격의 중심을 통해서 내려와야 하는데 초기에는 그런 것이 약간 한쪽으로 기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치료 후 엑스레이 경우 양쪽 머리뼈의 중심선을 연결했을 때 선이 거의 정확히 양쪽 비중격의 중심을 통해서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안면 비대칭이 많이 좋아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목의 커브가 조금 더 생겨야 돼서 목에 힘 빼주시고요. 다시 호흡할게요. 들이쉬고 후.
사실 몸은 당연히 변하게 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의외로 저는 얼굴의 변화가 굉장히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척추가 바라지면서 얼굴도 이제 바르게 서고, 그래서 저는 안면비대칭 치료도 같이 받았는데 정말 정말 신기한 게 치료를 받았는데 입꼬리가 실룩실룩하면서 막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께 원장님 저 그때 치료받고 나서 갑자기 입꼬리가 올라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입꼬리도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전수영님. 네. 10회 치료 받았는데 이제 좀 지금 치료 전후로 이제 좀 얼굴 이제 비대칭이랑 이제 턱관절 부분 이제 제가 이제 좀 교정해드렸고요. 보고 이제 얼마나 바뀌었는지 이제 영상 보면서 한번 더 설명드릴 거예요. 네. 치료 받으면서는 좀 어떠셨어요?
확실히 치료를 받기 전이랑 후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특히 얼굴 비대칭 같은 경우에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얼굴 뼈가 이제 좀 그 여러 가지 이제 좀 20개 정도 두개골이 이제 조합되어 있는 구조인데, 그게 이제 결국은 이제 목뼈가 기울어지면 이제 얼굴뼈도 자꾸 틀어지는 거고, 그게 아까 이제 엑스레이 상으로도 이제 좀 중심으로 바로 잡히는 게 보였고요. 네, 자, 얼굴뼈 교정하기 하는 거를 위해서 이제 목의 긴장을 먼저 풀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후두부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 후두부 높이를 좀 맞춰주는 과정입니다. 턱이랑 목이 이루는 각도가 달라요. 이제 왼쪽이 더 좁고 오른쪽이 더 넓어져 있어서 이 부위를 비슷하게 맞춰주는 과정이에요. 자, 이렇게 목과 턱에 이제 긴장을 풀어준 다음에 자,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자, 앞쪽 이마뼈랑 옆에 측두골 위치를 바로 잡는 과정입니다. 자, 호흡도 같이 해볼게요. 이제 숨 들이마셨다가 제가 누를 때 이제 가볍게 후 내쉴게요. 자, 이제 양쪽 광대뼈 위치를 바로 잡는 과정이에요. 광대뼈 아프면 말씀하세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추천을 하고 있고요. 이게 사실 필라테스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이런 걸 함부로 회원들한테 추천을 해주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저는 제가 직접 겪기도 했고 그리고 이 병원에 대한 신뢰가 조금 많이 쌓여있는 상태라서 현재도 지금 회원님들께 이 병원이랑 도수치료를 좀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